예, 이성수 위원입니다. 칠 페이지 효율적인 조직 및 인사 운영. 여기 조금 어, 십일 페이지 남대천 얼음축제와 어, 같이 맞물리는 내용입니다. 남대천 얼음축제가 군 단위, 군에서 추진하는 군축제입니까? 무주읍에서 추진하는 읍축제입니까?
무주에서 추진하는 축제.
무주읍에서 하는 겁니까?
예.
근데 왜 본청 직원들이 대거 지원을 나갔죠?
예, 무주 직원들만 가지고는 추진하는 데 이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 본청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지원하는 겁니다.
무주읍 축제인데 본청에서 지원을 대거 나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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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러면 음, 뭐 천마축제라든가 포도축제, 사과축제, 다른 면축제에는 본청 직원들이 거의 지원을 안 나가거든요.
이제 그곳은 이제 그곳은 이제 규모가 좀 적고요. 이제 그 얼음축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규모가 좀 커가지고 이제 음, 읍에 있는 직원들만 가지고는 그 운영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희들 본청에서 지원을 하게 된 겁니다.
아, 네. 음, 맞습니다. 과장의 그 답변을 들으면 음, 읍에서 감당하기 힘든 축제였다. 그래서 본청에서 지원을 했다.
예, 예,
그렇다면 읍축제가 아니고 본청에서 할 수 있는 군축제로 승격을 시켜서 차라리 군에서 그 축제 제전위원회에서 어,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라는 본의원의 생각입니다. 이게 그 읍축제면 읍축제, 읍에 다 맡겨야 되고 군축제면 군에서 주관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죠?
예, 알겠습니다.
네, 성격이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구 페이지에 보면요. 에, 여름 행락철 종합상황실 운영하기 위해서 에, 구천동하고 칠연계곡에 일일 십 명이 이제 지원을 나가는데 뭐 각각 이렇게 한 다섯 명씩 이렇게 나눠서 가는 건가요?
아니요.
한 곳에 열 명씩.
이제 저기 이쪽은 이제 구천동에 이제 열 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칠연계곡은 이제 주말만 합니다.
네. 아, 칠연계곡은 주말만.
토요일하고 일요일만 하고, 예, 구천동은 이제 평일도 하고요.
어, 예, 예. 구, 평일도 나가고.
예.
어, 열 분이 나가서 무엇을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니까 뭐, 어, 내용에는 교통질서 잡고 불법 시설물 설치하는 것도 이제 단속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노점상 단속 이런 거 있는데, 어, 뭐 지금 현재도 보면 구천동 계곡에 그 보면 계곡의 평상이나 구천동 시설지구는 시설지구대로 따로 있고, 그게 아니고 이제 그 밑에 다른 뭐, 어, 배방마을 주변이라든가 뭐 이런 데 보면요.
이제 그 내용에 보면은 이제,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하천에 뭐 텐트도 쳐져 있고, 예, 그 평상도 놓여져 있고, 심지어는 그 하천 법면을 이렇게 훼손까지 해가지고 거기에도 뭐 이런 시설물들을 갖다 놓고 음식 장사 비슷한 것도 하고 있고 그렇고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단속반이 십 명이나 나가는데 왜 그게 단속이 안 될까요?
어, 그 부분은 지금 저희들이 이제 그 철거를 할 수 있도록 지금 대집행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이제 구천동에 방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하천변이나 이제 도로변에 지금 설치되어 있는 평상이라든지 뭐 이렇게 그 시설들을 저희들이 자진 철거 기간을 지금 줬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일까지 좀 철거할 수 있도록 하고, 만약에 이십오 일까지 철거가 되지 않도록 하면은 그 다음에 저희들이 행정대집행을 할 수 있도록 지금 뭐 이렇게 공문도 보내놓은 상태고요. 지금 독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평상 텐트 하천변에 치워놓은 그 불법으로 점유하고 있는 부분을 치우는데 기간을 그렇게 많이 줄 필요가 있습니까? 그거는 바로 뭐 하루 이틀 시간 주고 대집행해도 되고 거기에 그 행정처벌을 해도 될 텐데, 그런 분들이 한두 분들이 이제 계시기 때문에 다른 그 선량한 법을 지키는 그런 분들이 불만이 많거든요. 누구든지 그 하천에서 그런 영업을 하면 나름대로 수입이 된다는 거를 알아요. 예, 그래서 하고 싶지만, 하고 싶지만 다른 사람의 눈이라든가 이런 그 행정기관의 제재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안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한두 분이 그렇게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용인이 된다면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분들도 또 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럼 난장판 되겠죠. 그런 불법 부당한 행위를 하는 경우가 있을 때는 빨리 제재를 해주고, 해줘야지 그분들의 민원 입장, 민원인의 입장에서 생각해서 시간을 열흘 한 달씩 주는 거는 옳지 않다. 저는, 음, 아, 본 의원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단속을 하시려면 확실하게 단속을 하시고, 단속을 하기 싫으면 그냥 우리 단속 안 할 테니까 당신들 마음대로 하라고 확 풀어주십시오. 양당 간의 선택을 하십시오.
이미, 예, 그, 그 부분은 이제 이미 그 계고를 지금 저희들이 했고요.
어정쩡하게 놔두지 마시고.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십오 일까지 철거가 안 되면은 그 다음 주에 행정대집행하는 걸로 지금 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십삼 페이지 우리 지역의 꿈나무, 우리 아이들 교육 뭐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 아무리 말로 강조를 해도 어, 시원치 않을 텐데, 문제는 우리 그 국제화 교육센터가 과연 예산 대비 그 효과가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은 한번 정밀 검토를 한번 해보셔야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시설과, 시설과 많은 금액을 투자를 하는데 과연 그런 효과가 있는가? 그 돈을 가지고 차라리 현재, 현재에 있는 그 각 학교에, 학교에 방과후 학교라든가 뭐 어떤 이제 육성사업이라든가 이런 쪽에 투자하는 것이 더 효율성이 있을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것이죠. 어, 우리 그 국제화 교육센터의 아이들이 이 영어를 이제 배우기 위해서 오는데 통학형, 그죠? 일일 체험학습, 오일 통학형 과정. 이것은 무주읍 아이들한테만 해당되지 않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무주읍 아이들만 해당됩니다. 무풍에 있는 학생들, 부남에 있는 학생이 여기 올 수 없잖아요. 그 방과 후에. 교육의 기회가 균등해야죠. 우리 관에서, 군에서 지원하는 재정을 가지고 하는 일이라면 공평해야 됩니다. 이건 공평치 않은 겁니다.
무풍에는 지금 이제 저희들이 그 원격 화상 영어라고 무풍 쪽에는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예, 본 의원의 뜻은 공평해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차라리 각각 그 학교에 있는 방과후 학교나 이런 곳에 지원을 하게 된다면 최소한 우리 그 국제화 교육센터 그 공간만큼은 또 공간이 남잖아요. 시설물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군에서 쓴 사회단체들 뭐 지금 구보건소 지금 다 쫓겨나야 되는데 그런 분들도 갈 수도 있고 공간을 활용을 하잖아. 뭐 이런 뜻이고 같이 그 맞물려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교육하고 관련돼서요. 아, 우리 뭐 그 군수님들이나 그동안 정치하시는 분들 늘 이야기합니다. 무주는 태권도원이 있기 때문에 태권도 대학을 유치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예.
태권도 대학을 유치해야 된다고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하는데 우리 무주군 내 설천고등학교, 무주고등학교, 뭐 안성고등학교는 거리가 좀 있다고 치더라도요. 설천고등학교나 무주고등학교에 최소한 태권도 학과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태권도 학과 하나도 없으면서 무슨 태권도 대학을 유치를 합니까? 그건 터무니없는 그런 헛된 주장일 뿐이고 현실적으로 최소한의 태권도 학과는 만들어야 된다. 태권도 특목고등학교를 하면 좋겠지만 특목고를 못 만든다면 그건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게 어려우면 전국 단위 모집이 가능한 태권도 학과라도 유치해서 만들어 놓고 좋은 인재들, 학생들 전국에서 모아서 가르치면서 차츰차츰 우리 그 각 체육대학의 협의를 해서 뭐 한국 최대의 태권도 관련 분교를 뭐 유치한다든가 뭐 이런 현실적인 방안을 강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거 교육 분야에 대해서는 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 주시고요. 우리 그 교육지원청, 교육지원청 그 하고 협의를 해서 태권도 학과 설립 이런 걸 해야 됩니다. 우리 설천 중고등학교에는요, 태권도 그 태권도원이 있는 설천면에 설천 중고등학교에는 태권도 부도 없어요. 학과는 고사하고 태권도 부도 없습니다. 그래서 설천 초등학교에 태권도 부가 있거든요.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이 태권도를 배우고 나서 중고등학교 진학을 계속 운동을 하고 싶으면 타지로 나가든가 우리 무주읍으로 나오든지 해야 돼요. 예. 태권도를 가장 중심으로 키운다는 무주군의 행정이 지금까지 도대체 뭘 하셨는지 본의원은 상당히 의심이 갑니다. 에, 행정사무감사의 구십삼 번, 이건 뭐 제가 그, 이건 전 회기에 한 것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지적사항 이한승 그 당시 의원님께서 어, 지적을 했어요. 지방자치법과 국회 사무처 질의 회신의 근거를 두고 인사위원회 회의록 제출을 요구했는데 지금 처리 결과는 여차여차한 이유로 거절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어렵다 하는.
어렵다는 거잖아요. 대한민국 국회에서 국방위원회나 정보위원회 등에서 국가적인 극비사항도 국회 그 해당 위원들이 정보를 요구하면 정보 제공해 줍니다. 국회의원들이 적국의 에, 불확실일 수도 있지만 제공해 달라면 제공해 줍니다. 그죠? 이게 왜 그렇습니까? 국민이 뽑은 국민의 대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극비사항이라도 그 해당 위원회에서 제출을 하면 제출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면 해줘야 되는 겁니다. 더구나 지방자치법과 국회 사무처 질의회신에 근거를 두고 요구하는데 예, 거부를 한다. 도대체 이건 거부하는 근거가 무엇인지 굉장히 저 본의원은 의심이 가고요. 인사위원회 회의록을 보자고 하는 것은 우리 의원들이 사생활을 보자는 것이 아니고 공무원들의 사생활을 보자는 뜻이 아니잖아요. 승진급 등이 적정했는지 위법이나 불편 부당한 점이 없, 있는지를 보고자 하는 것이 그게 목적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회의록을 공개하지 못한다는 이유는 뭔가 숨기는 것이 있고 보여주기 깨림직한 것이 있다는 그런 뜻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 사항은 아니고요.
그렇게밖에 저희는 해석을 할 수가 없다. 왜? 우리는 주민들이 뽑은 우리 의원들은 그게 적정했는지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본다고 요구를 했으면 보여줘야 되는 거죠. 향후에 이런 인사위원회 회의록 제출을 요구하지 않으면 모를까, 만약에 요구를 한다면 반드시 제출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 부분에 좀 잠깐 좀 말씀드릴까요?
말씀하세요.
예. 이제 방금 의원님께서 이제 그쪽에 지금 지방자치법과 이제 국회 사무처 질의 회신에 이제 두고 어, 제출 건은 저희들은 이제 그 현재 인사위원회 회의록은 지방 공무원 징계 및 소청 규정에 따라 위원회 등의 징계 등에 관한 회의는 공개하지 아니하고 있으며 이 밖에 인사 관련 사항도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공개하지 않고 있고요.
일반에 공개하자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행정안전부의 그 인사위원회 회의록 관련해 가지고 어, 저희들이 이제 또 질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회의록 제출은 어렵다는 이제 저희 답변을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어, 타 지자체 사례를 충분히 이제 검토를 해서 어, 앞으로 이제 그 의원님들께서 이제 자료를 그 요구를 하신다면은 그 자료 제출 내지 그 열람 등의 방법을 검토를 해서 어, 공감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인사위원회 회의록을 일반에 공개할 수는 없겠죠. 당연히. 일반에 공개할 수도 없겠고, 당연히 이걸 요구를 했을 때 에, 의원님들께서도 그런 그 어, 지극한 비밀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을 것이고, 그죠? 그런 전제하에 불편부당한 점이 없었는지, 억울한 분이, 그 인사고과에 너무나 억울한 사람이 없었는지, 뭐 이런 거를 살펴보겠다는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요구가 있을 때는 반드시 제출을 해 주셔야 할 걸로 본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아, 이상으로 본의원 질의 마치겠습니다.